나이를 먹으니까 눈물도 안 나오고 눈도 마르고 뻑뻑하고 침침해지면서 그렇죠 뭐.
늘 침침하죠. 이게 다 나이 들어서 그런 거 아니겠어요?
제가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보는 시간이 하루에 10시간 이상이에요. 눈이 제일 피곤하죠.
하루 종일 운전하다 보면 눈 안 피곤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
이제 눈의 피로를 싹! 자동 눈운동 마사지기 안닥터. 쓰기만 하십시오. 안경처럼 쓰기만 하면 미세 진동이 알아서 눌러주고 풀어주고. 비밀은 부드러운 실리콘 특수 지압 돌기가 좌우 11개씩 총 22개. 눈에 닿는 돌기 상단 부분에 강력한 자력의 히토 영구자석 네오디뮴 자석이 쫙! 고주파 진동이 부드럽게 눌러주고 풀어주고 눈 주위의 경혈점과 관자놀이 22곳을 동시에 시원하게 지압해드립니다.
아무리 좋은 안마의자여도 눈은 안 해주더라고요. 눈 마사지만 받아도 얼마나 시원한데. 눈이 뻑뻑하고 피로할 때 하루 5분. 눈이 상쾌하고 시원해지는 느낌. 그 어떤 부위와도 비교할 수 없을 겁니다.
일단 경험해보십시오. 일주일 무료 체험 실시. 눈 마사지기 안닥터. 상상 초월의 시원함, 경이로운 상쾌함. 일주일 동안 직접 경험해보십시오.
아이, 어휴, 좋다.
눈의 피로가 조금이라도 풀리지 않는다면 100% 환불해드립니다. 스마트폰에 인터넷 강의, 교과서, 참고서. 저런 눈이 필요하군요.
눈이 피로하면 글씨도 내용도 잘 안 들어오죠. 이럴 때 안닥터를 쓰면 눈이 맑아지니까 공부할 땐 반드시 안닥터.
신기해요. 딱 5분밖에 안 했는데 눈이 완전 시원해졌어요.
하루 종일 컴퓨터로 일하고 집에 갈 때는 스마트폰. 정말 피곤한 직장인의 눈.
하루 종일 모니터 액정만 바라보시면 눈이 어른어른하시죠? 지압, 진동 마사지, 자석 이 세 가지를 동시에, 세 가지 효과를 동시에 경험하세요.
눈이 확 밝아지는 게 진짜 좋아요.
이런 이런 다크서클이 턱까지 내려왔네요. 눈이 피곤하면 머리까지 아픈 것 같다고요?
진통제 드시지 마시고 안닥터 해보세요. 이 부드러운 실리콘 돌기를 이용해서 예민한 눈가를 부드럽게 마사지를 해주니까 피로가 싹! 그리고 아침에 눈이 부어서 마사지가 필요할 때 좋고요. 또 여성분들 아이크림 바르시잖아요. 특히 미세 진동이라 아이크림 사용 후에 사용하시면 더욱 좋습니다.
눈이 피곤할 땐 안닥터가 짱인 것 같아요.
눈을 사용하는 대한민국 모든 분들 안닥터 하십시오.
특수 지압돌기, 고주파 진동, 자석 이 세 가지를 동시에. 게다가 눈 운동에 좋은 핀홀까지 좌우 각각 250개씩. 정말 신기한 건 이 그동안 안 보이고 흐렸던 사물이 핀홀을 통해서 보면 더욱 선명하게 보인다는 점. 안 믿어지신다고요? 일주일 동안 무료 체험 기회 드리니까요. 직접 경험해보세요.
이제 눈의 피로를 싹! 자동 눈운동 마사지기 안닥터. 쓰기만 하십시오. 안경처럼 쓰기만 하면 미세 진동이 알아서 눌러주고 풀어주고 그 어떤 부위의 마사지와도 비교 불가. 눈 마사지 그 상상 초월의 시원함. 눈의 피로가 싹 개운하고 맑게 눈도 머리도 경이로운 상쾌함. 눈이 침침한 어르신은 물론 눈의 피로가 극심한 직장인, 어렸을 때부터 눈 건강을 잘 지켜야 하는 어린아이, 집중력이 필요한 수험생 및 학생까지 하루 5분, 5분만 투자하여 눈의 피로를 푸십시오. 본체, USB 케이블, 건전지 2개, 시력 측정지까지 이 모두가 39,800원, 39,800원. 잠깐! 지금 구입하시는 모든 분들께는 29,800원에 판매되는 토르말린 생체에너지 펜던트를 드립니다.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기술로 만든 100% 국내산 AS도 1년 무상으로 확실하게 일주일 무료 체험의 혜택까지 지금 주문하십시오.